여러분들, 방종을 하고 침대에 누우려고 보니 요니와 미니가 누워있네. 미니. 냥? 희번뜩 눈을 희번뜩 지켰던 우리의 미니. 인사하고 나버리고 바로 이제 누워버리는 긁어달라고. 이 보세요, 여러분들. 정말 손 봐라, 손 벌리는 거 봐라. 이 날카로운 발톱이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? 아유, 귀여워래. 수고했다 해줘. 안녕. 자, 윤이는 자나? 야, 몸을 동글게 막 잔다. 여러분들, 내일도 학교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난 잔다. 안녕. 그래, 너가 나온나 누워야 된다.